지난주 FTD 이후에 신호 이후에 생각보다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았다. 그것은 이미 FTD가 발생하기 전에 FOMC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의 반영이 이루어진 걸로 예측이 된다. 그 예측으로 그 기대감의 반영으로 이런 상승이 있었던 것 같고, FTD가 이제 완전히 종결이 되려면은 이 추세의 저점을 뚫어야 되는데 아직 추세의 저점을 뚫지는 않았고, 금요일까지는 약간 올랐지만은 금요일 야간 선물에 폭락을 하는 현상을 보였다. 다우가 0.5%, 나스닥 종합이 1.69%, S&P 500이 마이너스 1.07%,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많이 빠졌는데 마이너스 5.1%가 빠졌다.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빠지면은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빠질 가능성이 많은데 뭐 이쪽에 어떤 종목이 빠졌는지 제대로 확인은 안 해봤지만은 뭐 종목은 대충 훑어봤는데 어쨌거나 많이 빠졌다. 그래서 우리나라 야간 선물도 한 10포인트 정도 빠졌다. 최저가로 보게 되면은 574. 얼마였더라? 574.85%, 85. 574.85니까 뭐 한 이 선물로 보게 되면은 요 정도 빠졌다고 본다. 이 정도 같으면은 5일선과 11선은 뚫고 내려왔고 21선은 뚫지 못한 뭐 그 정도 수준이다. 뭐 내가 예상하는 거는 여기서 FTD 이후로 여기서 하락, 상승, 하락을 예상했고 그 하락이 어디까지 올지 모르겠는데 21선을 뚫고 내려갈지 내려가지 않을지는 뭐 두고 봐야 될 것 같아. 여기서 뭐 A, B, C 하나의 하락이 있었고 하나의 하락이 있었고, 그 다음에 반등인지 상승인지 모르겠는데 뭐 이런 상승이 있었다. 그리고 나서 재차 이제 조정이 들어가는데, 조정이 요 정도 선까지 조정이 들어오고 뭐 위로 올라갈지 아니면은 엔캐리에 의해서, 엔캐리의 우려감에 의해서 또는 엔캐리에 의해서 이렇게 떨어질지는 조금 뭐 지켜봐야 된다. 떨어질지는 데 있어 가지고 이 저점을 깰지 안 깰지가 관건인데, 깰 가능성은 조금 적지 않나 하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은 일단 뭐 깨는 것도 열어두고는 있다. 뭐 그래 되면은 ABC 하락이 끝이 나고 반등을 할 것이기 때문이다. 아니면은 ABCDE로 수렴 형태를 띠다가 뭐 올라갈 수도 있는데 아직은 어떤 형태를 띨지는 잘 모르겠다. 미국장이 많이 빠진 거에 비해서 우리나라 야간 선물장은 좀 적게 빠졌지만은 그래도 빠지기는 많이 빠졌다. 많이 빠진 이유는 파생 쪽에서 변동성을 줄여서 변동성이 줄어들면서 프리미엄이 많이 줄었다. 뭐 변동폭은 커졌는데 변동성은 줄었다. 그리고 지금 올라갈 때 FOMC에서 금리 그 비둘기파가 매파보다 우월해서 좀 올라갈 거라는 금리 하락을 할 거라는 예상이 있었는데 그 예상을 선반영해서 올라갔다가 금요일 날, 그러니까 목요일 날 발표를 하고 꼭대기를 치고 내려왔다. 물론 야간 선물장에서는 이거보다 더 많이 올랐었다. 그때가 마지막인데 내가 예상한 것보다는 조금 덜 미치지 않았나 해서 나는 정규장에서 좀 더 올랐다가 빠지지 않나 했더니 예상과 달리 내가 예상한 것보다 좀 못 미치고 떨어졌고, 금요일 날 반등을 했고 금요일 날 야간장에 다시 하락을 하면서 이 금요일 그러니까 목요일 저점을 깨고 야간장이 끝이 났다. 그래서 월요일도 아마 하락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마도 FOMC 기대감으로 선반영돼서 올라갔듯이 일본 엔캐리의 우려감에 의해서 하락이 먼저 선반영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도 나름대로 해보고 있다.
그리고 그 앞전에 우리가 엔캐리가 이때 일어났던 것 같은데 뭐 이때로 기억이 되는데 맞는지 잘 모르겠다. 이때인지 뭐 이 앞전인지 뭐 기억이 뭐 정확하지가 않은데 뭐 자료를 찾아보면 모르겠지만은 뭐 좀 귀찮고 해서 안 찾았다. 뭐 이때라고 일단 보자. 뭐 맞는지 아닌지 <laughs> 모르겠는데 일단 이때라고 보자. 이때라고 보면은 엔캐리 충격으로 떨어졌는데 요때인지 뭐 요때인지 요때인지 뭐 내가 정확하게 기억이 잘 없는데 요때 아니면 요때 같은데 뭐 요때는 여기서 안 나타나는가? 요때 어디쯤 아니면은 요때 어디쯤 아니면은 요때인 것 같은데 어느 것이 맞는지 잘 모르겠다. 작년 8월 달에 있었던 건지 뭐 올해 뭐 3월에 있었던 건지 내가 정확하게 기억이 잘 없는데 작년 8월 같기도 하고 어쨌거나 큰 폭의 하락이 있었다. 엔캐리로 인해서 그런 큰 하락이 이번에도 나타날 가능성은 뭐 없잖아 있는데 FOMC 금리 하락이 기대감으로 선반영됐듯이 엔캐리도 하도 많이 뜨더니까 FOMC도 하도 뜨더니까 선반영이 됐고 엔캐리도 하도 뜨더니까 선반영이 돼가지고 우려감으로 먼저 떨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예상대로 금리가 0.5%에서 0.75%로 스몰 스텝을 하게 되면은 하루 이틀 정도 더 떨어졌다가 요 우리 올랐듯이 떨어졌다가 재차 오르지 않을까 뭐 하는 생각을 하는데 뭐 선반영이 미리 되면은 선반영이 그 발표가 난 그날이나 그 다음 날이 바닥을 찍고 재차 올라갈 수도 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요즘은 뭐 SNS도 그렇고 뉴스도 그렇고 거의 뭐 미국 뉴스도 일본 뉴스도 거의 실시간으로 뭐 우리나라에 반영되는 것 같아. 과거에는 뭐 일반인들이 그쪽 소식을 듣기가 굉장히 어려웠고 그 소식을 듣고도 우리 한글로 번역해 가지고 이해할 때까지 시간이 꽤 걸렸는데 지금은 뭐 영어를 그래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더라도 AI가 번역하는 수준이 뭐 작년에 비해서 또는 뭐 올해 뭐 불과 몇 달 전에 비해서도 번역 실력이 상당히 뛰어나 가지고 전문가 못지않은 오히려 전문가보다 더 잘하는 수준의 번역 실력을 나타내고 있다. 그래서 일반인들도 실시간 뉴스를 실시간으로 정보를 분석해서 정보화시켜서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에 반영이 상당히 빠르다는 느낌이 든다. 그래서 이번에 올라갔듯이 내려갈 때도 선반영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본다. 얼마나 빠질 것이냐. 내가 아까 작년 엔캐리가 8월인지 뭐 올해 초에 있었는지 기억이 정확하지 않는데, 어쨌거나 엔캐리가 나왔을 때 상당히 많이 빠졌다. 그 빠지는 게 요 정도 수준은 빠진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저점을 뚫고 내려갈지 뭐 내려가지 않을지를 잘 모르겠는데, 뚫고 내려가는 것도 배제하지 않고 있는데, 일단은 뚫고 내려갈지 안 갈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은 든다. 미국이 0.25% 내리면서 금리 하락하면서 요것밖에 안 올라갔는데, 왜 일본 금리가 0.25% 밖에 안 오르는데 그리 많이 내릴 수가 있느냐 하면은, 미국이 뭐 3.75%에서 0.25% 내려서 3.5%가 된 것과 일본이 0.5%에서 0.25%면 0.75%가 되는데, 이거는 격차가 굉장히 크다. 퍼센타지로 본다면은 일본은 50%가 금리 상승을 한 거다, 현재 금리에서. 근데 미국은 뭐 3.75%에서 0.25% 빠져봐야 그 뭐 10%도 뭐 하락을 하지 않은 게 되기 때문에 충격적으로 본다면은 일본이 뭐 대여섯 배 이상 큰 충격을 줄 수 있다고 보인다. 그래서 만약에 FOMC 금리 인하로 인해서만 이 정도 올랐다고 본다면은 여기서 올라간 게 대략 뭐 한 200포인트쯤 올라갔는데, 일본 엔캐리 영향이 뭐 다른 호재 없이 그것만으로 뭐 폭락을 한다 <laughs> 이러면은 한 5배 정도, 대여섯 배, 여섯, 일곱 배 정도 내려간다면은 뭐 수치적으로 보면 한 천몇백 포인트 빠져야 되는데 뭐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뭐 일본 경제력과 미국 경제력의 격차가 뭐 좀 있으니까 뭐 그거의 반 정도, 뭐 한 일곱, 여덟 배에서 한 두세 배, 세 배 정도로 잡으면은 뭐 한 600포인트 정도 내려갈 수 있으려나, 최대치로 잡으면은 뭐 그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뭐 일단 많이 올랐고, 그리고 조정이 뭐 지금 이 형태로 볼 때는, 이 형태만 가지고 본다면은 지그재그 조정이 벌어진다면은 뭐 이 정도 떨어지는 거는 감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한 3500선 정도까지는. 그러면은 위에서 한 700포인트, 뭐 6, 700포인트는 충분히 빠진다고 볼 수가 있는데, 과연 이렇게 될 건지 안 될 건지는 <laughs> 솔직히 잘 모르겠다. 그래서 일단 뭐 5일선은 뭐 지금으로 볼 때는 뭐 야간 선물로 볼 때는 5일선이 뚫렸지만은 금요일까지로 볼 때는 아직 5일선이 뚫리지 않았다. 그래서 5일선이 안 뚫렸기 때문에 일단 5일선의 저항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5일선이 뚫리면 11선 저항도 받아야 되고, FTD가 나타난 이 여기 저항대 또는 여기 저항대도 받아야 되고 21선 저항대도 받아야 되니까 내려가는 게 뭐 쉽지만은 않은 것 같은데, 미국 금요일장 폭락하는 거 보면은 뭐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든다. 일본 BOJ가 BOJ 발표가 언제 있는가 하면은 18일, 19일쯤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시간을 어디 적어 놨는데 어디 적었는지 잘 몰라서 일단 목요일, 금요일쯤에 발표를 하는 거로 알고 있고, 목요일, 금요일쯤이면은 미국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이다. 그래서 12월 달이니까 12월 동시만기일은 뭐 네 마녀가 세 마녀가 춤추는 날 이래 가지고 상당히 변동폭이 커지는 뭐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했다. 그래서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 주지, 이번 주 일주일 동안은 하락 방향으로 또는 상승 방향으로 상당히 요동치지 않을까. 뭐 상승 방향이라는 거는 하락했다가 반등하는 거를 얘기하지 여기서 더 상승할 것 같지는 않다. 엔캐리라는 게 뭐 그래도 상당히 일본 경제가 뭐 전 세계적으로 한 3위권 정도 되는 굉장히 큰 경제고, 미국 경제에 예전에 컸을 때는 거의 뭐 한 60% 선 정도까지 뭐 올라갔었는데, 동경 땅을 팔면 미국 전체를 다 살 수 있다고 할 정도로 거품 경기가 심했기 때문에 굉장히 호황을 누릴 때도 있었다. 지금 상황에서 엔캐리가 일어나면은 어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것과 또 하나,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서 페드에서 파월 의장이 얘기하는 뭐 점도표, 그러니까 내년에 몇 번 금리를 하락할 것이냐, 뭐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이 영향을 미치고, 또 내가 알고 있기로는, 내가 기억하기로는 유동성을 굉장히 크게 확대하는 걸로 내가 들어서 알고 있는데, 최근에 뉴스들을 보면은 파월 발언이나 연준 위원들 발언들을 보면은 생각보다 유동성을 많이 늘리지 않겠다는 발언을 자꾸 하는데, 미국에서 정책적으로 유동성을 굉장히 늘린다고 발표를 했는데 반대되는 발표를 하니까 이게 맞는 건가? 아니면 또 이 야로가 있어가지고 연막을 치나? 뭐 이런 생각도 사실은 들기는 든다. 그런 뉴스 하나에 뭐 큰 돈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얼마든지 그런 야로는 부릴 수 있다고 생각은 한다. 거기에 당하지 않고 당하지 않으려면은 어쨌거나 우리는 대비를 잘 해야 되는데, 이미 많이 올랐고 더 많이 오를 거지만은 조정이 들어올 수는 있는데 일단 엔캐리가 끝이 나야 정확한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 엔캐리가 해소가 되지 않는 동안은 하락이 지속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다. 엔캐리가 끝나고 나서는 어쨌거나 상방 쪽으로 다시 갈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때 이 추세를 뚫고 내려오지 않았을 때 또는 잠깐 뭐 장중에 뚫었거나 하루 뚫었다가 바로 되돌렸을 때는 위쪽 방향으로 이 고점도 뚫고 이 고점도 뚫을 가능성이 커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한다. 그게 올해까지는 뭐 그리 될 것 같아. 올해 폐장일은 12월 30일로 알고 있다. 31일은 휴장이고 12월 30일 폐장을 하고 1일 날 뭐 공휴일이니까 쉬고 1월 2일 금요일 날 다시 장이 개장하는 걸로 그리 알고 있다. 어쨌거나 연말 되면은 뭐 주가를 좀 밀어 올리는 게 있으니까 엔캐리와 미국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또 방향이 새로 정해지지 않을까 생각인데, 예상은 조정받고 일본 엔캐리와 미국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 이후로 다시 상방으로 가지 않을까. 나는 많이 떨어지면 많이 떨어질수록 좋다고 생각하는데, 많이 떨어지면 개인들이 대량 매수를 해 들어갈 텐데, 그런 기회를 갖다가 이번 상승장에서는 전혀 주지 않았다. 여러분들이 다 알다시피. 그래서 큰 하락이 있으면 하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기대는 하고 있는데, 뭐 그런 일은 뭐 벌어지야 벌어지는 거니까 뭐 벌어지기를 기대는 하지만은 안 벌어질 가능성도 많다고 생각한다.
이 우리가 4월 달부터 오르면서 보다시피 여기서 짧은 기간 조정과 지수 조정이 있었고, 또 올라가다가 짧은 지수 조정과 기간 조정이 있고, 또 다시 상승하다가 짧은 기간 조정, 지수 조정이 있고 재차 올랐고, 이 정도 빠진 검에도 상당히 많이 빠진 뭐 그런 하나의 기회였다. 내가 종목별로 뭐 어느 정도 내려오면은 매수를 시작해라 하는 타이밍을 정해줬는데, 그 1차 매집 기간까지는 내려왔는데 풀로 담아라 하는 매집 기간까지는 전혀 내려오지 않았다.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내려온다면은 정말 절호의 기회인데, 내려올지 내려오지 않을지는 이제 며칠만 안 지나면은 한 4, 5일 정도만 지나면 알 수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자. 어쨌거나 지금 내려오고 나면은 주식을 매집할 수 있는 거의 올해로 볼 때 또는 뭐 한 두세 달 안쪽으로 볼 때는 마지막 기회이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내 혼자 해보고 있다. 그리고 재차 다음에 하락은 뭐 봄이나 언제 몇 달 안에 또 있겠지만은 그거는 그때 일이고, 지금 당장은 조정 이후에 재차 상승을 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 꼭대기에서의 조정은 뭐 이게 바닥일 수도 있고 이거보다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일단은 지켜보자는 쪽이고, 가능성으로 따진다면은 FTD가 발생했으니까 그 추세를 갖다가 유지할 가능성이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그 와중에 뭐 한 가지 많은 거래량을 동반하고 상승하는 봉은 아직 나오지 않았다. 그래서 그런 봉이 하나 나와주면은 참 좋겠는데 하는 생각은 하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방향은 일주일 안에 결정이 되니까 뭐 일주일 안에 관찰을 하면서 지켜보면 될 것 같아.